임영웅 후렴구 모음 팬이라면 꼭 들어야 할 곡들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사랑은 늘 도망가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. 잊지 말아요. 우리들의 블루스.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 때까지 난 곁에 있겠어요. 옹기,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. 모래 알갱이, 다시 우리가 만나면 무엇을 해야만 할까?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. 이제 나만 믿어요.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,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. 인생찬가, 우리 함께 가요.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. 연애 편지, 오래오래 날 지키며 그냥 곁에만 있어주세요. 아버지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